인스타그램 헤이요, 수 인사이트 이유리 기자 배우 하연수가 새롭게 변신한 헤어스타일로 물오른 미모를 뽐냈다. 일배우 하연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뽀글뽀글 히피펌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2장을 게재했다. 게재된 사진 속 하연수는 가슴 라인까지 내려오는 긴 머리에 웨이브를 준 히피펌을 한 모습으로 카메라를 향해 활짝 웃고 있다. 인스타그램 헤이연수, 하연수는 앞머리까지 펌을 해 푸들 같은 귀여움을 뽐냈다. 사진 속 그녀는 마치 순정 만화 속 여주인공의 실사판 같이 느껴진다. 그동안 하연수는 긴 갈색 생머리를 고수하며 청순함과 귀염성 있는 모습으로 사랑받아왔다. 인스타그램 헤이연즈 우 하지만 올가을 그는 트레이드마크인 청순함을 벗고 초록빛 금발 헤어를 시도해 많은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어낸 바 있다. 이번 히피펌은 염색머리 이후 2달 만에 또 다른 느낌으로 변화를 준 것이다. 히피펌은 파격적인 염색 스타일링을 완전히 잊게 할 정도로 깜찍함과 발랄함을 자랑해 남성 팬뿐만 아니라 여성 팬들에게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. 한편 하연수는 최근 웹드라마 호반지하 여신들이여에서 이리스 역으로 열연을 펼친 바 있다. 인스타그램 헤이연수 하연수와 스파게티 게임하며 목덜미 잡고 다가가는 김희철 영상. 김희철이 하연수와 진행한 스파게티 게임에서 하연수의 목덜미를 잡아 상남자 매력을 발산했다. 날 업고 올라가면 헤어져 줄게. 하연수가 헤어지자는 첫사랑에게 내건 조건. 배우 하연수가 헤어져 달라는 남자친구에게 이별 조건으로 내세운 뜻밖의 고백이 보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. 이유리 기자 유리 인사이트 고.